붙임머리 해주세요. 염색해주세요.
커트랑 펌 해주세요. 증모술 해주세요.
어서 오세요. 옷 받아드릴까요? 어, 손님?
머리 자르러 갈 때는 실력 있는 라본헤어, 복구 매직도 잘하는 실력 있는 라본. 붙임머리 증모술 파마 잘하는 라본헤어, 상한 머리도 탈모도 라본헤어 만나면 복구돼. 염색, 커트, 탈모, 증모 모두 모여요.
머리 자르러 갈 때는 실력 있는 라본헤어, 복구 매직도 잘하는 실력 있는 라본. 붙임머리 증모술 파마 잘하는 라본헤어, 상한 머리도 탈모도 라본헤어 만나면 복구돼.
염색, 커트, 탈모, 증모 모두 모여요. 실력 있는 라본헤어, 우리 모발 건강 지켜요. 증모술도 복구펌도 실력 있는 라본헤어 맡겨봐. 라본헤어.